민수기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 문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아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아올 것이며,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불 때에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나려 할 때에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또 너희의 희락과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어, 이스라엘은 어, 가나안 땅을 정복하러 나가는 어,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군대는 딴 거 없습니다. 딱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명령 그리고 복종. 군대는 명령과 복종으로 이루어집니다. 명령했는데 불복종했다. 그러면은 그 군대는 그냥 어, 사멸하게 됩니다. 또 복종하려고 하는데 명령이 없다. 그러면은 오합지졸이 되고 이게 혼란이 오게 됩니다. 군대는 명령과 복종으로 이루어집니다. 옛날부터 군대를 효율적으로 딱 움직이기 위해서는 명령을 내려야 되는데, 또 명령에 또 잘 따라야 되는데, 구구절절 지금처럼 통신이 발달되어 있느냐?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나팔 소리를 통해서 군대를 움직여 나갔습니다. 지금도 군대는 기상나팔, 기상나팔 통해 가지고 군인들 깨웁니다. 그리고 밤에는 또 취침나팔, 취침나팔 불어서 또 무조건 잠재우게 합니다. 이렇게 나팔 소리를 통해서 명령을 지시하고 전달하게 됩니다. 자, 오늘 읽은 성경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제 나팔 소리, 나팔 소리를 이제 알려주시면서 이 나팔 소리 신호의 의미를 하나둘 가르쳐 주십니다. 자, 삼 절 말씀에 보면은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 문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요. 그 나팔을 두 개, 나팔 두 개를 동시에 불 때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집합이다. 사 절에 보면은 하나만 붑니다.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아올 것이며, 나팔 하나를 불 때는 천부장들, 천명의 군사를 거느릴 수 있는 천부장이 모일 것이다. 자, 오 절에는 이제 행진을 합니다. 행진할 때 오 절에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나팔을 일 차적으로 크게 불 때는 동쪽, 동쪽 진영의 대표가 유다 지파잖아요. 이렇게 세 지파가 움직여 나갑니다. 자, 그 다음 육 절에 보면은 두 번째로 크게 불 때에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두 번째 크게 불 때는 남쪽 진영들이 움직이라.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 나팔 소리를 통해서 신호 체계를 만들어 나갑니다. 그리고 어, 칠 절에 보면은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요 칠 절은 뭐냐면은 칠 절은 삼 절을 좀 더 보충을 하는 거예요. 예, 삼 절. 행진할 때는 좀 크게 부르고, 또 전쟁이 터졌다 그러면은 급하고 세게 부르고, 근데 이제 평, 평상시다 그러면은 그렇게 세게 부를 필요는 없는 거예요. 평상시 때 세게 불러가지고 경기 일나면 큰일 나거든요. 예, 그래서 어, 온 회중을 모으더라도 평소 때는 그냥 어, 크게 부르지 말고 평소처럼 그냥 조용하게 불러도 다 들려지니까 그렇게 해라. 칠 절 말씀은 삼 절을 보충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전쟁이 터졌다 그러면 좀 급합니다. 구 절 말씀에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대적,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럴 때 지금 이제 나팔을 뭐 나근나근하게 불어서는 안 됩니다. 또 이렇게 뭐, 어, 곱게 불러서 안 됩니다. 크게 또 급하게 이렇게 불러야 됩니다. 자, 십 절에 보면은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자, 이 희락의 날이 있습니다. 희락의 날은 어떤 날을, 어, 희락의 날이나, 날이냐 하면은 국가에 경사스러운 일이 생겼을 때, 예를 들어 이제, 어, 한 나라에 그 이스라엘 왕이 등극을 했을 때, 이 희락의 날입니다. 등극을 했을 때나 아니면은 전쟁을, 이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 전쟁에서 크게 대성을 했다. 그래서 노획물자를 많이 거두어들였다. 그리고 그러면은 희락의 날입니다. 자, 그러면은 날 하나 정해가지고, 자, 이런 희락의 날, 그리고 너희가 정한 절기, 이스라엘의 칠 대 절기가 있잖아요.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 이때는 뭐냐면은 이 나팔을, 어, 제물, 제물 위에 나팔을 붑니다. 예, 아, 이렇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나팔 소리를 통해서, 어, 이, 어, 이스라엘 전체를 어떻게 움직여 나갈 것이냐. 예. 우리가 민방위 훈련을 할 때도 경계 경보가 있고 그 다음에 공습 경보가 있고 이러듯이 하나님은 나팔 소리를 통해서 이스라엘 전체를 다 이렇게 움직여 나갑니다. 그런데 이게, 에, 나팔 소리, 이게 무슨 소리냐? 그 전까지는 뭐냐면은, 에, 다 훈련을 시킵니다. 자, 이 소리는 뭐냐? 전쟁이 터졌을 때다. 이 소리는 희락의 날에 들려지는 소리다. 이 소리는 동쪽 진영에 행진할 때 움직이는 소리다. 자, 이 소리는 천부장이 집합하는 소리다. 사전에 계속 훈련을 하고 들-, 소리를 들려줘가지고 이 나, 나팔 소리를 분별하게끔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일사불란하게 이 전체를 움직여 나갑니다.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은 뭐냐? 바로 십자가의 군병이고 대장은 누구냐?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대장 되시는 예수님. 우리가 늘 예수님, 대장 되시는 예수님의 지시를 우리가 늘 받아야 됩니다. 예수님 대장 되셔서 우리를 일사불란하게 쫙 움직여 나가시는데 예수님의 지시, 이 대장의 지시를 우리가 잘 이해하고 또 잘 우리가 따라줘야 됩니다. 어제 수요 예배 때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 몇 교회를 이제 순례를 이래 쭉 하면서 그, 그 한강 이남의 제일 큰 교회를 한번 가봤습니다. 예. 재적이 칠만 명에다가 출석만 한 삼만 오천 명이에요. 그 주차부터 해가지고 다 찾아봤습니다. 다 찾아. 주차가 여러분 되겠습니까? 이게 삼만 오천 명이 전부 다 차를 끌고 오는데 주차가 되겠습니까? 주차가 안 돼요. 주차가 안 돼. 제가 한 사십 분 일찍 들어갔어요. 한 시 예배를 드리려고 해서 한 사십 분 일찍 딱 들어갔는데, 아우, 차가 막혀요. 차가요, 도로까지는 잘 나갔어요. 교회에 도착해가지고 거기서부터 막히기 시작하는데 또 교회에서 막혀요. 소위 말해서 북비산 네거리에서 교회까지 오는데 꼼짝을 못해요. 꼼짝. 하도, 야, 어디 갔느냐, 뭐 부산에 갔습니다. 부산에. 부산 시민들 다 나온 것 같더라고. 한 시쯤 되면은 밥 먹고 어디 다들 어디 가지 싶은데, 아, 교회 예배 드리러 오더라고요. 이야, 참 이게. 그래서 차가 이제 십 센티미터 움직이고 또 십 센티미터 움직이고 쭉 가다가 제 앞에 차 몇 대는 성질이 급해가지고 팍 빠져나가더라고요. 빠져나가니까 막 좋아, 저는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하, 또 은혜 받은 기분이, 아유, 한 대 빠져나가고는 빨리 갈 수 있구나, 또 들어가고 쭉 가다가 보니까 또 성질 급한 사람 못 견뎌가지고 예배, 예배고 뭐고 뭐 다 빠져나가, 한, 한 대씩 빠져나가, 빠져나가는 거고 또 속 들어가고, 주차를 힘들게 겨우겨우 이래 했습니다. 그 지하 오 층에 내려가가지고 하니까 이제 차가 몇 대 있어요. 어, 그, 저 주차할 공간이 몇 대가 있어요. 몇 대, 몇 대, 몇 대 있었다, 몇 대. 꽉 입추의 여지가 없어요. 꽉. 시간이 남아가지고 이제 밥을 먹어요. 그 교회 안에 식당에서 밥을 먹는데, 이, 이건 밥을 먹는 게 아니고요. 가만히 있다가 떠밀리 가는 게라, 떠밀리 가가지고. 떠밀리 가가지고 밥을 자리도 못 잡아가지고, 야, 여러분, 우리 교회 행복한, 행복한 줄 아십시오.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또 식당이 크냐? 크지도 않아요. 아니, 콩나물 시루냐, 콩나물 시루. 따다다다다 붙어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토요일이라든지 이럴 때 보면은 저 결혼식장에 가면은 그 뷔페 식사하잖아요. 자리 있습니까? 자리 잘 없잖아요. 자리 겨우 이래 맡은 놈이 막 손 흔들고 여기 있다 하고 막 그러다가 보면 또 다른 사람 오고 막 그러잖아요. 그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거는. 그거보다 한 두 배 정도 일이 복잡할 거예요. 이렇게. 촌놈이라 가지고 뭔지는 몰라가지고 표 끊는데도 어딘지 몰라가지고 또 표를 또 다 끊어야 돼요. 이렇게. 아, 그것도 나쁜 사람이 있는 모양이에요. 현금 거래 안 해요. 표를 다 끊어가지고 다 표를 뭐 어디서 끊어, 하여튼 끊어가지고 이제 줄 서가지고 겨우 이제 한 이 센티미터 갔다가 삼 센티미터 갔다가 조금 조금씩 갔다가 겨우 이렇게 자리를 하나 딱 구했는데, 애들은 애들대로 저쪽에 딴 데 가서 밥 먹고 자리가 없어가지고 자고 집 사람은 또, 또 딴 데 가서 밥 먹고. 이야, 왜 이 교회가 이렇게 부흥이 되나, 이렇게 제 나름대로 막 고민도 하고 연구도 하고 막 주차도 보고 그 다음에 뭐 식당도 보고 커피 차 마시는 데도 이렇게 또 들밭도 보고 쭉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봤어요. 또 예배 드리는 모습도 쭉 보고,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그 안내하시는 분이 참 유니폼을 입고 안내를 쭉 하는데 뭐 흰 장갑을 끼고 뭐, 뭐 막 그래요. 보니까 이 앞자리에서 복도에 탁 안내위원들을 딱 이렇게 한 사람씩 딱 앞에 딱 서가지고 요 앞자리에 다섯 명 있습니다. 그러면 뒤에 안내하시는 분들이 교인들 다 다섯 명 있으니까 다섯 명 보내는 거예요. 저쪽에 둘 그러면은 다 자기 맡은 통로에다가 거기서 다 사인을 해가지고 뒤에서 사람 질서 있게 탁 딱 보내는 거예요. 아유, 얼마나 더운지 안에 있는데도 여러분 행복한, 우리 교회 정말 너무 시설이 좋아요. 우리는 거기에 비하면 막 들어가면 줄만 조금 서면 돼요. 우리는 줄만 조금 서면 되지만은 그거는 줄 서도, 줄 서도 하도 많아가지고 식당이 그렇다고 해서 뭐 천 명 정도 수용할 수 있느냐. 제가 그것도 다 헤아려 봤습니다. 다 헤아려 보니까 많아봤자 삼백 명 정도, 많아봤자 많아봤자 삼백 명. 아, 그런데 이제 제가 보니까 거기에서 나름대로요, 그 삼백 명이지만은 다 입맛이 다 달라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 좋아하는 돈가스라든지 이런 거는 또 별도로 또 이렇게 다 코너를 만들어 가지고, 또 라면 또, 또 좋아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라면은 또 이, 그 요즘 또 간단하게 간편하게 하는 데 있습니다. 휴게소 같은 데 보면은 그 간단하게 이렇게 만드는 그런, 그런 것도 딱 이렇게 버튼 딱 누르면은 이 쭉 보면서 특별히 제가 이제 안내하는 걸 보니까 안내자를 봤습니다. 안내자를 다 보니까 내일 모레 은퇴하실 분들이 다 안내를 하시더라고요. 내일 모레. 아니, 이 교회 삼만 오천 명 되는 교회에 아니 젊은 사람들이 많은데 왜 안내하는 분이 이렇게 에, 은퇴하실 분들이 은, 에, 안내를 하시나? 주위를 봐서요. 젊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것이 그렇잖아요. 이래 한 번 봉사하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일 년 내내 꾸준하게 그 시간에 꾸준하게 봉사하고 그 자리를 지켜내는 사람, 그런 사람이 뭐냐? 그 큰 교회도 드물어요.
예배를 다 마치고 또 다른 교회 또 갔어요. 다른 교회 또 순례를 또 갔는데 그 주차 안내하는 분이 계시는데 나이가 지긋하게 드셨어요. 보니까 나중에 벌써 이제 목사님한테 들었죠. 장로님인데 은퇴한 장로님. 아니 젊은 사람들이 없느냐? 젊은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장로님이 은퇴한, 그것도 은퇴한 장로님이 주차 봉사를 하셔요. 아니 왜 이래 됐냐? 젊은 사람들은 막 뭐 이렇게 예배 드리고 뭐 어디 가기 바쁜 게라 돼. 뭐 놀러 가고 뭐 어디 가고 어디 가고 뭐 그래 바쁜지. 예. 뭐 맡겨놓으면은 한 주나 두 주 정도는 봉사해도 꾸준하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삼백육십오 일, 일 년, 이 년 계속 봉사할 사람은 잘 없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 자, 교회가 점점 어, 노후화되어 가고 있어요. 전도, 어, 봉사할 사람도 점점 점점, 아, 이게 전국적으로 다 그렇고, 전국, 전국적으로. 특히 우리가 애를 또 안 낳고 또 삼공사공이 없다 없다 그러잖아요. 어느 지역이나 다 똑같습니다. 어느 지역이나. 예. 경남에 가도 그렇고 부산에 가도 그렇고 대구도 가도 그렇고, 좀 몰린다 하면은 신도시는 좀 몰릴까. 예. 자, 제가 한번 설교 준비하면서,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상황 속에서 예를 들어 누가 이제 은퇴한 분한테 주님께서, 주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야, 오후 예배 주차할 사람 없으니까 은퇴한 장로, 우리 박 장로님 혹시 계십니까? 안 계시죠? 아니, 이제 박 장로님, 박 장로님이라 합시다. 박 장로 주차 봉사 좀 해라. 또 그러면은 과연 해낼 수 있겠느냐? 과연 할 수 있겠느냐? 아유, 나 은퇴했는데요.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래도 그렇게 말해도 우리는 아무 그 저기 거기에 대해서 비난 못합니다. 오히려 미안, 미안하죠. 그러면은 이 은퇴했는데요, 나이가 들었어요, 힘이 없었어요, 어, 젊은 애들 많은데 왜 내 시키는데요? 이렇게 거의 대부분 답변이 나옵니다. 우리 주님께서 명령을 딱 내리시는데, 야, 너 내일 모레 은퇴지만은 이 앞자리에 서가지고 손짓하면서 안내 좀 할래? 딱 그랬을 때에, 아이고, 내일, 내, 내, 내 지금 시간대, 아, 손자 볼 나이인데, 손자 볼 시간인데 하고 나름대로 다 어떤 그 이유가 있겠죠. 충분히 다 그런 열의 아홉 번 다 그런 얘기, 나 못하겠습니다. 그런 얘기가 다 나옵니다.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느냐면은, 나이가 들었거나 젊었거나 학생이거나 애거든지 간에 주님께서 명령하시면은 예, 여부가 있겠습니까? 아멘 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제가 부흥하는 교회를 봤어요.
제가 이십 년 전에는 그 교회가 한 이만 명 정도 모였어요. 이만 명. 아, 부흥이 안 된다고 하지만은 이런 가운데서도 아, 순종함으로 복종함으로 나아가는 교회가 비전이 있고 부흥이 되는구나. 할렐루야. 그것을 제가 늘 느끼고 왔습니다. 예. 자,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 우리 대장 되시는 주님의 명령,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따르는 가운데 하나님의 군대를 더 흥왕하게 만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